면역력 저하, 잦은 감염, 염증, 빠른 노화 진행, 점점 약해지는 면역력, 이 악순환을 끊는 방법, 천연 면역력 부스터 등장! 상황버섯 플러스 녹각영지버섯 저속노화의 비밀, 면역력이 곧 젊음입니다. 상황버섯 항암의 황제, 뽕나무에서 자라는 황금빛 기적, 소화기암 특효, 위, 대장, 식도암, 염증 제거까지. 녹각영지 버섯 면역의 사슴뿔, 사슴뿔 모양의 신비로운 버섯, 활성산소 40% 제거. 둘이 만나면 면역력 플러스 항산화 플러스 항암 삼박자. 인상좋은농부가 저온 추출로 완성했습니다. 왜 저온 추출이어야 할까? 100도씨 이상 고온 추출, 유효성분 파괴, 60% 쓴맛 증가, 60도씨 이하로 저온 추출하면 베타글루칸 보존 95%,